뭐 신활력 플러스 사업단이라고 들었는데 그 어떤 사업인지 좀 설명 좀 해주십시오.
예.
예.
어, 쉽게 설명드리면 농촌 지역의 활성화를 위해서 우리 그 농림부에서 이 공모를 통해서 지원해주는 사업입니다. 그래서 청도군은 이천이십 년도에 선정되어서 지금 일 년째 우리 이 신활력 플러스 사업을 준비하고 있고 주민들과 함께 시범 사업들을 하면서 청도에 어떤 새로운 활력을 넣고 주민들이 직접 주도해서 직접 아이디어를 낸 여러 가지 사업들을 펼쳐나가는 어, 사업들을 저희가 지원해주고 있는 사업단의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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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러면 거기에 사업들이 뭐 주요 사업들이 뭐가 있나요?
네. 네, 청도는 청년 농부와 우리 청도에 있는 청년들이 중심이 돼서 청도를 한번 바꿔보겠다, 새로운 활력을 넣겠다라는 내용들로 여러 가지 사업들이 있습니다.
예. 예. 네.
가장 크게 청청두레라고 하는 한 달에 한 번 모이는 청년들이 모이는 행사도 있고요. 첫 번째로 했던 사업이 어, 청도에 처음으로 주민들이 만든, 직접 만든 플리마켓.
아, 플리마켓.
네, 그래서 그 주민들이 직접 만든 플리마켓을 열어서 그 이름이 마카모디장입니다.
어. 마카모디장.
네, 마카모디 무슨 뜻인지 아시죠?
어.
우리
마카모디 뜻 아십니까, 우리 강 기자님?
마카모디 알지요?
예.
아, 뭔가요?
마카모디라.
마카모디라.
네, 그걸 표준어로 뭐라고 할까요?
그죠? 예.
어, 마이 모디라.
아, 마이, 마이,
네, 죄송합니다. 그,
Everybody come on!
아이고,
아닙니까?
아, 그렇습니다. Everybody come on. 맞습니다.
아,
모두 모여라 라는 뜻의 경상도 방언으로 저희가
아, 아, Everybody come on이죠.
에?
재미있게 한번 플리마켓 이름도 마카모디장으로 지어봤는데요.
마카모디장. 네.
엄청 많은 사람들이 오셔서 저희도 깜짝 놀랐습니다.
아.
청도 군민이 한 사만 명 정도 되는데 그날 행사에 한 천오백 명 정도 되는 청도 군민이 오셨더라고요.
음. 네. 와, 천오백 명이요?
이야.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깜짝 놀랐고 오신 분들도 엄청 재미있게 그날을 즐겁게 즐기다 가셨던 행사여서
음.
질문, 질문 있습니다.
네.
청년의 나이가 어떻게 됩니까? 거기에 참여하는 청년의 나이가.
아, 갑자기 치고 들어오시는데 청도는 청년의 나이가 다른 지역과 조금 다릅니다.
아, 예.
그 보통 그, 그 우리나라에서 정한 청년의 기준이 보통 만 삼십구 세로 정하고 있는데
그렇죠.
네, 그렇죠.
청도 지역에서는 농촌 지역은 다 아시겠지만 청년의 숫자가 적기도 하고 또 일반적인 기준의 청년을 다르게 보기 때문에 청도는 만 사십구 세까지가 청년입니다.
네. 아, 가능하시네요. 청년 농업인입니다.
우리 강 기자님도 강 기자님도
나 그 얘기를 듣고 싶었어요.
<laughs> 예.
청년이십니다. 청도에 오시면 뭐 그래서 치고 들어오시는데 또
자, 청도로 이동하자.
음, 예.
끝까지 말씀드리면 도시 청년들이 또 청도로 귀농할 수 있게 또 그 준비한 사업도 있습니다.
아.
그래서 청년 농장주 육성 프로젝트라고 해서요. 도시 청년들이 청도로 올 수 있게 청도를 경험하고 청도의 진짜 농장주가 될 수 있는 프로그램도 이미 한번 진행했고 내년에도 계속 진행할 계획이고, 네, 맞습니다.
음. 예. 저희가 또, 저희 또 방송에서 또 같이 한번 또 한번 찍었죠?
지난 방송에서도 우리 그 또 농사직설에서도 와서 그 프로젝트를 또 방송 촬영도 해주셨는데요.
네. 네. 그렇죠.
청년들이 청도에 안정적으로 정착할 수 있게 하나에서부터 열까지 딱 같이 케어해주는 그런 프로그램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청도가 산서와 산동으로 크게 두 넓은 지역으로 퍼져 있는데요.
네.
그래서 산서의 거점은 예전 철가방 극장이라고 하는 코미디 극장 공간을 새롭게 문화 공간으로 바꿔서 주민들이 직접 공연도 하고 여러 가지 행사도 펼치는 새로운 명소로 바뀔 예정입니다.
어.
그리고 산동이라고 하는 동쪽의 거점은 관아초등학교라고 하는 폐교 공간을 다시 활용해서 거기에 어린이 놀이시설과 그리고 주민들이 마음껏 우리 청도의 농산물을 활용해서 그 새로운 음식과 그 디저트 그런 메뉴들을 개발할 수 있는 공유 주방 공간으로 탈바꿈할 계획입니다.
요. 음. 공유주방. 아. 음.
청도의 가장 큰 장점은 이 내용들이 어떤 한 개인의 머리에서나 어떤 다른 전문가의 머리에서 나온 아이디어가 아니라 실제 주민들이 직접 참여해서 낸 아이디어에서 저희가 큰 어떤 실제 사업 계획을 만들었다는 거에 큰 장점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야, 그게 중요하네요. 그게 우리 그러니깐요.
이야, 우리 청도가 수준이 높네.
예.
청도가 이제 새로운 새마을 운동의 시작을
응.
음.
얘기했네요.
아.
맞습니다.
그러니깐요.
이 이십일 세기형 새마을 운동이 이 첫 마중물이 바로 이 신활력 플러스 사업이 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야, 마중물 좋습.
뭐야?